중국군이 일 일 육해공군과 로켓군을 동원해 대만을 포위하는 형태의 합동훈련을 시작했다고 밝혔다. 스이 중국인민해방군 동부전구 대변인은 일 일부터 동부전구는 대만섬 주변에서 함선, 군용기가 여러 방면에서 대만섬에 접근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동부전구는 접근이라는 제목의 포스터를 공개하며 대만 지도를 둘러싼 전투기 군함과 함께 대만 독립이라는 사악한 행동, 스스로 지른 불에 타 죽을 것이라는 문구를 삽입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하나님, 훈련의 명목으로 육해공군 등 모든 군사력을 동원해 대만을 포위하는 전개 방식으로 대만에 대한 공개적인 군사적 위협을 가하고 있는 중국을 꾸짖어 주십시오. 이러한 행보에 대해 국제사회의 강한 비판이 있었음에도 죄의 줄에 매여 같은 일을 반복하는 중국 위정자들의 미련한 마음을 낮추시고 겸손케 하옵소서. 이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만과 중국 교회가 주의 뜻이 두 나라에 임하도록 힘을 다해 간구하게 하시고 주님의 지혜를 지키는 성도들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게 하소서.